화이팅! 자, 여러분, 지금 여기가 K4 리그의 새로 생긴 축구팀 남동FC의 홈구장입니다. 제가 이제 아무래도 하부리그를 많이 다루고 이러다 보니까 항상 달리는 댓글이 있어요. K4 리그는 뭐 동네 조기축구 수준이다, 동호회 축구다. 정말 솔직하게 하부리그를 무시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말하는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컨텐츠냐, 상위권 일반인이 이 K4 리그 선수들과 함께 뛰면은 과연 훈련을 소화할 수 있을 것인가, 세미프로 선수들과 같이 뛸 수 있을 것인가, 그거를 제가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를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순수 아마추어입니다. 축구를 한 번도 배우지 않았고 축구를 즐겨서 하는 아마추어였다가 현재는 스페인의 6부 리그 팀에 입단을 한 상태이고요. 그래서 저는 완전히 일반인 출신이죠. 그래서 이 일반인 출신에서 좀 상위 레벨 아마추어 최상위권 사람이 과연 이 K4 리그 선수와 함께 뛸 수 있을지 제가 오늘 같이 한번 훈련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
알겠습니다.
이렇게 포지션이나 뭐 특기라든지 뭐 그런 거를 좀 설명을 해줘요.
저는 지금 왼쪽 풀백이 뛰고 있고요. 가끔 이제 윙도 뛰긴 하는데.
사이드 공격수나 수비수다.
네.
열심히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건 훈련할 때 이걸로.
아,
어, 되게 이쁘다.
괜찮아?
어, 색깔이 진짜 이뻐. 오, 등번호.
등번호 있어?
없어. <laughs>
<laughs> 선수 같아? 없어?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등번호?
오, 등번호 있어?
없어. <laughs> 근데, 아니, 어?
<laughs> 괜찮나요? 나름 등번호 있어?
없어, 없어, 없어.
거의 이게 입단 테스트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또 장난식으로 뛰면은 또 훈련에 방해가 되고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진지하게 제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이게 한 자리 꿰차가지고 여기 저 한 주가 시작되니까 저 목요일에 연습 게임도 한 게임 잡혀 있고 집중해가지고 부상 없이 훈련 잘 치르고 끝낼 수 있도록 하자고. 알겠지? 네. 시작하자.
지금
지금 훈련하는 거 계속 봤거든요? 어떠세요? 지금 땀이 지금 너무 많이 났는데.
이게 몸풀기입니다, 몸풀기.
파이팅 하십시오.
Abrázame toda la noche, no nos queda mucho tiempo más. No quiero perder lo que queda. Seguimos siempre la pasión y confiamos solo en el amor. Yeah. No quiero perder lo que queda.
어우, 하기 싫은 표정 봐 이거.
오늘 훈련 강도가 어느 정도 오늘?
훈련 강도? 아니, 반도 안 되지. 약하지. 파란 색깔.
아, 있어요, 있어요. 저 골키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주목, 주목, 얘기 듣고. 자, 세 파트 로테이션 게임 하는데 공격과 수비를 정확하게 하란 말이다. 공격할 때 패턴 잃어버리지 말고, 그지? 그리고 수비할 때 항상 얘기하지만은 한 번에 먹는다든지, 예측하는 수비하지 말라고 정확하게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 조금 뛰어보셨는데 어떠세요?
아, 템포가 진짜 빠르네.
자, 받아줘 사이. 저야 좀. 발만, 발만, 발만. 형 아래, 형 아래. 살짝, 살짝.
간다! 동고 하나, 동고 하나! 여기 어디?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끄셔!
와.
고! 아빠.
안돼, 빼.
친다, 친다.
성진.
친다.
야, 너무 약해. 어?
같이 해, 같이 해.
와. 와.
됐다. 됐다.
와. 와.
야, 민혁, 여기 돼, 민혁 여기 돼.
와.
밟아.
와.
맞자! 고! 예! 고! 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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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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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굿! 너무 가운데 형 뒤에 있어. 예! 가자 가자. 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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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동지. 해. 어려 어려. 당겨, 당겨, 당겨. 형. 맞자. 나이스. 한 번에. 다시, 다시.
고생들했다.
아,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떻게 해보니까 좀 어떤가?
와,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원래 운동이라는 게 꾸준히 해야지 이게 되는 거지.
네.
이게 뭐 갑자기 하면은
진짜 선수들 그 템포가 너무 빨라가지고.
아니 뭐 이 선수들은 항상 운동을 했던 선수들이라 그렇다 치고 동호 선수도 기술적인 어떤 그런 유연성이나 이런 거는 아주 좋더라고.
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독님이 아주 객관적으로 일반인 입장에서는 축구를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농구의 실력이 어느
일반인의 수준에서는 굉장히 뭐 일반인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나는 보이고, 뭐 기술적인 것만 놓고 보면은 그 선수들도 못 가진 거를 좀 가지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들고.
일부러 칭찬해 주시려고 하신 거예요?
아니야, 나 진짜로.
아, 그래요?
나도 유연함이라든지 그런 거는 굉장히 좋게 봤고. 근데 이제 단지 이제 일반인하고 선수가 틀린 게 그 속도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속도를 쫓아가는 그 감각이
네. 네. 그러면은 혹시 정말 축구를 잘하는 일반인이라면 K4 리그에 도전을 할 수 있을까요?
충분히 도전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지.
아,
그 대신에 그 과정이 분명히 있어야지만이 도전을 할 수 있다.
근데 실제로도 공개 테스트 같은 거를 일반인도 볼 수가 있나요?
볼 수 있지. 우리 공개 테스트를 거쳤고 올해도.
네.
근데 뭐 일반인에 가까운 사람들도 지원을 많이 했었고 사실 했었는데 차이 나는 거는 딴 게 차이 나는 게 아니라 그때까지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몸을 만들어 온 어떤 그런 면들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고.
오늘 덕분에 정말 좋은 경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이, 뭐 좋은 경험 했으면 좋겠고.
<laughs> 이제 구독자분들께서도 남동 FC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FC남동 축구단 앞으로 열심히 할 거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운동장에 한 번씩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이게 그 동네 축구에서 패스 돌아가는 거랑 그렇게 다르지.
패스 한 번 줄 때 그분들 세 번씩 해. <laughs> 진짜야. 너무 빨라.
오늘 저도 하면서 템포가 너무 빨라서 진짜 힘들었어요. 지금.
나는 영상을 찍었잖아. 찍으면서 보는데도 막 영상에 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 막 혼자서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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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빠르냐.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러면서 찍었어 나도.
제가 꾸준히 이런 영상도 올리지만 꾸준히 영상마다 무조건 달리는 댓글. K4 리그면은 그냥 동네 축구다.
데려와.
<laughs> 그 동네 어딘지 알려주세요. 제가 가서 봅니다.
간다.
<clears throat> 오늘의 결론. 감독님 아까 말씀하셨지만 일반인이 K4 리그 도전 가능은 하지만 매우 쉽지 않다.
쉽지 않다.
매우 쉽지 않다.
어렵다.
무엇보다 이 체력적인 게 너무 힘들어서.
아니 선수들 아까 훈련하는 거 봤잖아. 까딱도 <laughs> 진짜로.
이걸 웃으면서 해.
이거를 하루에 두 번을 뛴다고?
<laughs>
<laughs> 이게 말이 안 돼.
자, 중요한 건 선수들이 오늘 이 훈련을 하루에 2번 합니다. 하루에 2번, 일주일에 5번.
총 10번. <laughs>
이 훈련을 매일 하는 거예요. 매일 2번씩.
대단해.
와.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수원 삼성에서 한 2년 정도 뛰었고 이제 FC 안양에서 1년 정도 뛰었고 이제 작년에 화성 FC에서 1년 정도 뛰었습니다.
¿Qué tal la comida de Corea?
Muy bien, muy picante.
Muy bien. Muy picante.
Sí.
저 이거
No,
아, 안 차지 마.
De división de K4 a tercera, que es como igual.
네, 오전에 운동하면은 여기 더 쉬워요.
11번 오성진입니다.